우리의 일상 중 주변에서 쉽게 발생하고 접하게 되는 사고가 바로 낙상사고, 즉 넘어져 다치게 되는 상황들이 정말 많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넘어진 사고 중 보도블럭에 다쳤을 때 배상책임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도로파손 사고 사례를 살펴보면 손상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부위가 바로 발목골절입니다. 보행자의 전적인 과실로 발생한 사고가 아닌 공작물 및 시설물의 하자 또는 관리자의 관리 해태 책임에 의한 과실이 존재하는 사안이라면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보도블록에 적용된 인도를 정상적으로 보행 중 비정상적으로 튀어나와 있거나 결손 및 손상된 도로에 의해서 넘어져 상해를 입은 피해자분들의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불특정 다수 국민에 대한 보행의 안전성을 위하여 설치된 보도블록이지만 장기간 오토바이가 지나가거나 하는 등의 충격이 지속되는 경우나 보도블록 벽돌이 낡아 파손 및 결손된 경우가 정말 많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시설물에 대해 지방자치단체는 국민의 안전과 환경관리 등을 위하여 지체 없이 이를 보수하고 관리하여야 할 책임을 지고 있는데, 이러한 영조물 관리는 국가가 국민에게 이행해야 할 의무나 책임들 중 하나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렇기에 보도블럭의 파손 및 시설물 하자 또는 관리 해태에 의하여 이를 이용 중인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사고로 손해를 입었다면 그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이 성립하게 됩니다. 보도블럭 파손 사고에 의해 발목에 양복사골절 상해를 입으신 피해자분은 이러한 배상 책임 내용들을 알고 관할구청에 보상 처리를 요청하였고, 이에 구청에서는 사고 사실관계를 확인 후 당시 가입되어 있던 영조물 배상책임 보험으로 보험회사에 접수 처리를 이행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보험회사에서는 배상책임보험 보상 처리에 굉장히 미온적인 태도로 지나치게 높은 과실의 적용과 매우 낮은 합의금을 제시하였고, 피해자분의 입장에서는 해당 보상금액이 타당한지 의구심이 들어 이에 배상책임 손해사정사 콩당손사와 상담 후 해당 영조물 배상책임 관련 보상 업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피해자분이 상담을 요청하였을 당시 보험회사의 외주 손해사정회사 조사 담당자가 알려온 합의금은 공정하게 보상 처리되어야 할 손해액의 40%에도 미치지 못하는 낮은 금액을 안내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례자분은 해당 사고로 다쳤을 때 초기 대응을 참 잘하셔서 사고 지점 및 장소, 하자가 존재하는 보도블록 등을 핸드폰으로 촬영하여 증거 및 입증 자료를 잘 구비해 두었습니다. 또한 영조물 배상 책임과 관련된 정보들을 인터넷을 통해 찾아 관할구청 등의 손해배상 절차를 문의하시어 배상책임보험을 확인한 후 사고 접수까지 발빠르게 진행해 놓으셨기에 배상책임보험 손해사정사 콩당손사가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매우 용이하였습니다. 보도블럭 파손 사고 시 적용되는 경제제도가 대부분 영조물 배상책임보험이기에 피해자분들은 자신에게 발생한 육체적 훼손 상태에 대한 증거, 즉 명확한 입증 자료를 구비하여 제출하여야 자신의 손해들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피해자분에 대해서도 발목의 양복사골절에 대한 배상책임 후유장애인 노동능력 상실률 감정이 대학병원에서 이행되었고 이를 기초로 위자료와 일실 이익에 대한 손해액을 산출하였습니다. 더불어 수술 부위 흉터의 성형외과적 제거 비용, 차후 정형외과에서 적용되어야 할 핀 제거 비용 등에 대한 손해액들도 함께 사정하여 손해사정서를 보험회사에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보험사의 담당자는 장애율과 과실 등등 콩당 손사가 입증한 내용들에 대해 무조건적인 불인 의사를 표명하였으나 배상책임보험 손해사정사로서 긴 시간 쌓아온 노하우로 정당하게 보상 업무를 종결할 수 있었습니다. 배상책임과 관련된 손해사정 업무는 결코 쉬운 영역이 아니기에 숙련된 노하우가 있는 전문적인 보상 전문가만이 여러분이 입은 피해 범위에 대해 오차 범위 없이 처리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처음 피해자분이 안내받은 보상액에 대비하여 3배 이상의 손해액이 확정되어 보상받았고 억울해하시던 당사자분의 안도의 기쁨이 기억에 남았던 사례였습니다. 보도블럭 파손 등에 의해 다쳤을 때 전문가를 통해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어? 얼마나 보상이 되겠어? 하는 생각은 우선 배상책임 손해사정사 콩당 손사와 심도 있는 면담을 받아보신 뒤 판단해 보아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각종 사건 사고와 관련한 보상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댓글이나 상담 창구를 이용하셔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